왜 이러는 걸까요?
안녕. 오늘은 부목을 제거하는 날이에요. 지금은 새벽 다섯 시라서 목소리가 나오지도 않아요. 원래 병원 가서 제거를 해야 되는데 출근을 해야 돼서 셀프로 제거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보통 셀프로 제거하는 사람 많지 않은데 저는 셀프로 해보겠습니다. 많이 영상을 찾아보고 병원에도 물어보니까 이렇게 물로 살살살 녹여서 조심히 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면봉으로
테이핑 있어가지고 면봉으로 녹여서 제거하겠습니다. 근데 셀프로 부목을 제거했다가 붓기가 더 심해진다는 사람도 있어가지고 너무 침착하게 붙어있어요.
개봉박두 개봉박두. 오, 음, 아직 붓기가 있는데 되게 붓기 빠지면 깔끔해질 것 같은데요. 응? 코 예쁜데? 오, 예쁘네. <laughs> 지지한 내 코. 이제 피지를 녹여볼 건데요. 이거 샀어요. 짠! 이거 올리브영에서 산 건데요. 이게 그 피지 연화하는데 진짜 좋대요. 유명하고. 이게 세럼 소프트너인데 제거기가 있는 것도 있고 제거기 없이 면봉으로 하는 것도 있는데 이거는 제거기가 없는 버전으로 제가 산 거여가지고 면봉으로 제거해줄 거예요. 아, 실밥은 병원에서 따로 제거할 겁니다. 짠! 이거를 손에 적신다. 이렇게, 이렇게. 충분히 묻혀준 다음에 십 분. 아, 원래 되는 건가? 되겠지? 응. 이렇게. 여기는 아직 제거를 안 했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또 충분히 뿌려줄 수 있어요. 여기까지. 여기도 피지 엄청 많거든요. 그러니까 인중도 같이 이렇게.
이제 제거하고 세탁 바로 할게요. 됐어요. 자, 이제 안 볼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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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보다 괜찮죠?
네, 좋은 것 같아요. 네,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붉은색 시선으로 계속 보이긴 할 거예요.
네.
그래서 메이크업으로 가져도 괜찮고요.
아, 너무 좋아요. 없어요. 오늘은 승모근 주사 맞으러 갑니다. 제가 승모근이 산이에요. 승모근이 너무 커가지고 어깨가 계속 아파요. 일할 때마다 아픈 정도. 그래서 제가 치료 목적으로 겸사겸사 왔습니다. 승모근 주사 맞고 집에 갑니다. 의사 선생님이 <laughs> 왜 이렇게 심하냐고 승모근이 저보고 스트레칭 하는 방법 알려줬어요. 그래서 원래 용량이 총 오십, 오십 해가지고 백으로 하려고 했는데 너무 심해서 백, 백 해서 토탈 이백으로. 주사 맞을 때 진짜 하나도 안 아팠고요. 지금 약간 욱신하고 원장님이 진짜 레전드. 너무 친절했어요. 나중에 또 가고 싶은 곳 중 하나인 것 같아요. 마지막에 한 말이 다음에 또 오라고, 진짜 잘 봐줄 거라고 그런 말도 듣고 좋았습니다. 내 승모근이 얼마나 줄어들까요?
이번 주도 일하시느라 공부하시느라 고생 정말로 많으셨습니다. 서둘러 귀가하셔서 다음 주말 즐기실 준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시는 목적지까지 안녕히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백 중이에요. 놀랬죠? 잘 시간이니까 모두들 좋은 하루였길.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